화내지 않는 사람이 늙어도 편한 이유. 나이가 들수록 화를 내려놓아야 편해집니다. 젊을 때는 화를 내도 버틸 힘이 있습니다. 하지만 나이가 들수록 화는 몸과 마음을 동시에 망칩니다. 화를 잘 내지 않는 사람에게는 몇 가지 공통점이 있습니다. 첫째, 사람을 바꾸려 하지 않습니다. 상대가 내 뜻대로 되지 않는다고 마음을 소모하지 않습니다. 둘째, 지나간 일에 머무르지 않습니다. 이미 끝난 일로 오늘 하루를 망치지 않습니다. 셋째, 감정과 자신을 구분합니다. 화가 올라와도 아, 내가 화가 났구나 하고 한 걸음 물러섭니다. 넷째, 말을 아낄 줄 압니다. 화가 날수록 입을 닫는 것이 자신을 지키는 길임을 압니다. 다섯째, 상대의 사정을 한 번 더 봅니다. 사람의 말 뒤에는 대부분 그 사람의 고단한 인생이 있습니다. 여섯째, 기대를 내려놓습니다. 기대가 줄어들수록 서운함도 함께 줄어듭니다. 일곱째, 자기 자신에게 너그러워집니다. 완벽하지 않은 인생을 이제는 인정합니다. 부처님은 말씀하셨습니다. 분노는 상대를 벌하는 것이 아니라 먼저 자기 자신을 태운다.